사상검증구역 더 커뮤니티는 서로 다른 신념을 가진 12명의 남녀가 모여서 벌이는 사회 실험이자 본격 정치 서바이벌입니다. 각각 정치, 젠더, 계급, 개방성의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치 차원은 정부의 역할에 대한 태도를 측정합니다. 복지와 재분배 중심의 큰 정부를 지향할수록 좌파, 자유시장 중심의 작은 정부를 지향할수록 우파로 분류됩니다. 젠더 차원은 페미니즘 일반에 대한 태도를 측정합니다. 현대사회에도 여전히 남성의 기득권이 만연하다는 전제에 동의할수록 페미니즘, 동의하지 않을수록 이퀄리즘으로 분류됩니다. 계급 차원은 경제적 출신과 태도를 측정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경제적 소득이 적은 환경 출신일수록 서민, 여유로운 환경 출신일수록 부유로 분류됩니다. 개방성 차원은 전통적 윤리규범 및 소수자에 대한 태도를 측정합니다. 새로운 윤리규범과 소수자를 적극적으로 수용할수록 개방적, 전통과 다수의 규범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수록 전통적으로 분류됩니다.